자, 드디어 룸즈에 도착했습니다. 자, A6까지는 그대로 가시면 되세요.
Go.
킵!
뾰. 뾰.
자, 한 방에 깨보자. 뽕구라.
한 방에 가능할까?
너만 잘하면 돼. <laughs> 갑시다.
야.
왜 안 서죠? 자, 룸즈는 60층까지는 그냥 달리시면 되세요.
아, 진짜?
네.
맞아?
네. A6층에 가면 A6가 나오거든?
아,
그때부터는 이제 A120까지는 또 안 나와.
그래서 A6야?
그래서 몬스터 이름이 A6야.
아,
그리고 A6는 이런데 철문이 없잖아, 뽕구라.
응.
철문이 없는 데서는 A6가 안 나와.
그러면?
다음 층 여기 지금 철문이 있지?
한 개밖에 없잖아.
이 두 개 있잖아.
아, 두 개 있구나.
그러면 A6가 나올 확률이 높아. 그러니까 이런 방에서는 절대 안 나오는 거야.
어, 나오면 어떡해?
나오면 어까지 이제. <laughs> 멈춰 나오거든?
어.
걔는 멈춰야 돼.
그리고 소리 안 나는 애 한 명 있잖아.
근데 안 난다고 하긴 좀 그래. 좀 나긴 해. 근데 이게 모바일로 하면 진짜 어렵고 PC로 하면 이제 깰 수 있어. 우린 집중을 하고 있잖아.
어? 나 왜 소리가 안 들려? 어, 난다. 뭐야?
저 바닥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아,
그냥 가만히 있어, 임마.
그리고 웬만하면 이거 쓰지 마.
응?
레이저.
응?
아, 레이저가 아니고 뭐야.
무한 손전등.
야간 손전등이죠. 피 만피지?
어. 아니, 여기서 골드 먹는 게 의미가 있나?
어?
어? 뭐야?
그거 페이크. A6는 페이크가 있어요, 여러분. 방금처럼 소리가.
근데 페이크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되잖아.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이제 말을 많이 못해.
어?
집중해야 되니까. 내가 왼쪽, 너가 오른쪽.
야, 너 근데 이렇게 막 가도 돼?
소리 안 들리잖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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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뭐야?
우와!
우와, 이거 같이 나온 거야?
같이 나온다니까?
한 마리 더 있잖아.
끝났어.
왜?
방 끝났잖아. 지나갔잖아.
손바닥은 뭐야?
걔 지나갔잖아. 끝. 움직이면 안 돼. 방금 걔 나올 때는 움직이면 안 돼.
아.
손바닥 그 오른쪽 화면 밑에 나오거든? 봤어?
와, 근데 어떻게 같이 나와?
같이 나올 때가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어?
왜? 조심! 숨어! 어떻게 들었어?
흘렸어.
나 안 들렸어. A6든 A120이든 소리가 완전히 끝나 움직이는 게 좋아.
응.
이제부터 조심. 자, 이제부터 120층 괴물도 있어.
응.
120층 괴물은 앞에서 뒤로 오거든?
일로? 어.
앞에서 오는 애인데 얘는 뒤에 앞에 캐비넷이 없어도 뒤에 캐비넷이 있으면 오는 애야.
어. 응.
그렇기 때문에 A120은 뒤로 뛰는 게 좋아. 웬만하면.
소리는?
소리는 덜 나긴 하는데 얘는 대신 페이크도 줘. 끝난 것처럼.
아, 오케이.
그래서 완벽하게 끝나면 가는 게 좋아. 어? 숨어야 돼. 빨리 빨리 제발 제발. 와. 와.
와.
너 왜 오른쪽으로 가니까 왜 내 쪽으로 와서 또 기다려.
오른쪽에 없어, 숨을 데가.
있어 있어 있어.
아, 있어?
어. 숨어야 돼. 아, 나 숨다가 맞았어. 아, 멈췄는데. 아. 야, 너무 빨리 가. 너 너무 빨리 나와. 얘 페이크 줄 수도 있다니까. 가자. 아, 나 큰일 났네 이거.
여기 밴드가 없니?
없어. 아, 나 숨다가 죽었어. 아, 맞았어. 아. 아! 아, 뭐야! 나 안 움직였는데! 나 안 움직였어. 아, 나 숨다가 죽었어. 아, 맞았어. 아. 아! 아, 뭐야! 나 안 움직였는데! 나 안 움직였어.
어, 알았어.
아.
아. 아!
파이팅, 뽕굴.
뭐야?
이거 뭐야?
출구인데?
어?
출구 나가면 안 되잖아.
아, 맞아. 이거, 여기, 이것도 업적 하나 있을걸?
아! 아! 아, 이게 장롱 들어갈 때도 맞구나. 어? 장롱 들어가도 맞네. 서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아까 그래서 맞았다니까?
와, 내 피. 안 돼. 아, 진짜 우아밖에 안 나온다, 우아.
<laughs> 이제 문소리도 우아로 들려.
아.
우왕. <laughs> 우왕. 어? 어? 야, 여기 숨을 데가. 어!
무슨 소리 안 들려?
와. 진짜 난리다, 난리. 와. 아니, 무슨 숨을 데도 없는데 나와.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여기서 이제 A122? 그렇지. 후반부에는 난간방을 지나면, 철방을 지나면 120 거의 99% 나옵니다. 100% 나온다고 해야 되나? 이 웅장한 등장 소리는 120입니다. 30! 빨리! 자, 이렇게 A6랑 A60이랑 멈춰랑 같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빨리 캐비넷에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빠르게. 본인이 좀 늦는다 싶으면 캐비넷 최대한 근처까지 가서 멈춘 다음에 캐비넷 들어가야 됩니다. 꼭 명심하세요. 10, 9, 8 건전지 먹고 7, 5. 아, 진짜. <laughs> 아, 돌겠네. 빨리 가! 가는 척 하면서 끝났죠? 7, 6, 5, 언제지? 4, 996, 997, 998! 어제 죽었고 999! 드디어 1000층입니다! <laughs> 뽕굴 뽕긴 둘 다 이틀 차이 깬 거네?
아, 두 번 했죠, 두 번.
두 번. 와, 이거를 깼습니다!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A-1000 도전과제 달성! 와, 드디어 깼어요, 드디어. 후, 스캐너로 먹고요. 와, 이제 피규어만 깨면 됩니다. 오, 뒤에 뭐 없나? 아, 드디어 깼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힘드네요. 아.
어? 의무실인데?
60층부터 시작이야.
밴드를 먹어야 돼서. 어? 만피 됐어.
아, 진짜?
어. 어?
오, 에라이.
아니네. 근데 해골 열쇠가 없기 때문에 클리어 했어요.
뽕꼬리 축하 축하.
기타에 맞고 뜁니다. 2000층 클리어!
오, 축하 축하. 스캐너 갖다 놨지?
안 갖다 놨는데?
왜?
갖다 놔야 돼? 왜 갖다 놔야 돼?
뭐 갖다 놓은 거 있는데?
왜 갖다 놔? 그리고 업적은 A-1000층 깨자마자 생겼는데?
그거 말고 마크 생기는 거.
헐. 진짜로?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모르겠어, 나도.
아무튼 A-1000층은 완료하였습니다.
자, 빠른 스킵을 할게요. 빨리 깨야겠죠? 아, 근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게 가능할까? 우! Back on track! Yes! 아, 근데 오히려 슈퍼하드모드보다 여기 피규어가 더. 어! Ambush! 씨! 어! 아, 무슨 ambush가 나와! 아, 드디어 정원입니다. 어, 야! 야, 정원에서 러쉬 왔어! 아, 이게 말이 돼?
나 안 해.
아니, 정원에서 나왔어.
나 안 해.
와.
야, 근데 너 이거 깨고 업적 받은 거였으면, 씨.
업적 되는 거 맞겠지?
돼, 돼.
아니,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어, 없는데? 어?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아, 하긴 했는데, 아, 뭔가 찜찜하네. <laughs> 어? 뽕꾸야. <laughs> 어쨌든 여러분. 와, 여러분, 어쨌든 저희도 이제 룸즈를 완료했습니다. 렛츠 뻥뻥뻥.